다음 뽀린걸 가볼게요.
누가 봐도 선생님인데?
조용히 해.
아, 그래?
클립이라도 남겨보겠다는 거 아니야?
아,
섹시하다, 뽀린걸!
아니, 사기잖아!
넌 할 수 있어! 난 너를 사랑해!
사기라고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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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린다. 와, 근데 카메라 바뀌는 게 레전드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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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와!
아니, 지린다.
<clears throat> 와, 미쳤다!
근데 제가 선생님 시청자 차는데요? 선생님, 좀만 더 해주세요. 시청자 차요.
<laughs> 와!
뽀리나, 뽀리나.
아, 뭐야, 표정 뭐야?
아니, 진짜 너 가, 빨리!